2024년 6월 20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. 1940년대생 1940년 생각을 잘 전달하며 대인관계가 원만해질 수 있습니다. 1941년 변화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. 끈기와 결단력을 발휘하세요. 1942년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때입니다. 자신을 믿으세요. 1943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해. 서로에게 도움을 주고받으며 성장할 수 있습니다. 1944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불필요한 감정을 배제하세요. 1945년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하며 목표를 추구하는 시기입니다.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세요. 1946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1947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유연하게 대처하며 상황을 잘 다루세요. 1948년 주변 사람들과의 원활한 소통이 중요한 해입니다. 갈등을 피하고 협력을 강조하세요. 1949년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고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1950년대생 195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중하게 준비하세요. 1951년 주변 사람들의 지지를 받아 목표를 추구하기 좋은 해입니다. 자신을 믿으세요. 1952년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어려움을 극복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953년 새로운 도전과 학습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해입니다. 성장을 위해 노력하세요. 1954년 긍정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행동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1955년 주변 환경 변화에 대처할 준비가 필요한 해입니다. 유연하게 대응하세요. 1956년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1957년 주변 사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시기입니다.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세요. 1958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해보세요. 끈기와 노력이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1959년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1960년대생 1960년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하며 목표를 추구해 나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. 1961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망이 강해질 수 있는 해입니다.
1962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성공을 좌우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팀워크를 강조하세요. 1963년 끈기와 인내를 발휘하여 어려움을 극복하세요. 포기하지 마세요. 1964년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는 시기입니다. 자신에게 도전해 보세요. 1965년 예상치 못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 해입니다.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. 1966년 긍정적인 마인드와 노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. 1967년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 목표를 추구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협력을 강조하세요. 1968년 새로운 아이디어를 통해 현재의 상황을 개선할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1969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고 새로운 도전에 도전하세요. 1970년 대세 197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. 1971년 주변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1972년 끈기와 인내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목표를 추구하세요. 1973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1974년 새로운 도전과 학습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해입니다. 1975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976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세요. 1977년 긍정적인 태도와 창의력을 발휘하여 문제를 해결하세요. 1978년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새로운 도전에 도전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1979년 자신의 꿈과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세요. 1980년대생 1980년 새로운 시작에 대한 열망이 강화되는 시기입니다. 끈기와 결단력을 발휘하세요. 1981년 주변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1982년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여 성공을 이루세요. 1983년 예상치 못한 문제에 대처하며 융통성을 발휘하세요. 1984년 긍정적인 마인드와 협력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985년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 새로운 시도가 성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1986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강조하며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세요. 1987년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어려움을 극복하세요. 1988년 안정적인 기반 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1989년 자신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며 변화를 환영하세요. 1990년대세 1990년 새로운 시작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신중하게 준비하세요. 1991년 주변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1992년 끈기와 인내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목표를 추구하세요. 1993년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며 새로운 도전에 도전하세요. 1994년 긍정적인 마인드와 창의력을 발휘하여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1995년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세요. 1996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세요. 1997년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1998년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며 변화를 환영하세요. 1999년 끊임없는 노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하며 성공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. 2000년대생 2000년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. 자신의 역량을 믿으세요. 2001년 주변 환경 변화에 적응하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의 해입니다. 2002년 끈기와 인내를 발휘하여 목표를 추구하세요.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 2003년 자신의 꿈과 목표를 위해 노력하며 새로운 도전에 도전하세요. 2004년 주변 환경 변화에 대처할 준비가 필요합니다. 유연하게 대처하세요.